하면 된다. 무언가 긍정의 파이팅이 필요할 때 우리가 자주 쓰는 말이죠. 그런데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건지, 하라는 게 뭘 하라는 건지, 혹시 해도 안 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에 갈피를 못 잡는 경우가 있기도 하죠. 우리 된다보다 하면이라는 과정에 좀 더 관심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내가 이루고픈 꿈을 찾아보고 구체적인 실현 방법을 계획 실천해보고 혹시 실패했다면 다시 계획하고 실천하는 용기가 필요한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용기를 내었고 드디어 된다는 꿈을 이루어 봅니다. 안녕하세요. 강릉 시민라디오에서 왜서 강릉을 물어보는 질문자 우경입니다. 본 방송은 강릉시에서 진행되는 시민들의 라디오 방송이고요. 강릉에서 살고 있는, 강릉에서 살고 싶은, 강릉에서 살아보았던 평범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저는 십구 년째 강릉살이를 하고 있는 서울 출신의 준 강릉 토박이인데요. 처음 강릉에 왔을 때 유난히 생소하게 들렸던 단어가 왜서라는 말이었어요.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서 저조차도 즐겨 쓰는 말인데 왜라는 뜻의 강릉 사투리랍니다. 토박이 강릉 분들은 왜서라는 단어에 다양한 리듬을 구사해서 아주 재밌고 정겹게 쓰시는데요. 예를 들면 왜서, 왜서, 왜서 <laughs> 이렇게 좀 어색하기는 하나 이런 느낌으로 쓰시더라고요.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은 왜서가 어떻게 들리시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프로그램 제목이 워낙 직관적이어서 다들 예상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가 강릉살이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기획해 보았습니다. 강릉에서 잠깐이거나 혹은 인생의 오랜 시간을 보내고 계신 여러분들을 스튜디오로 초대해서 강릉 라디오 버전의 유퀴즈를 꿈꿔봅니다. 네. <laughs> 이쯤 되면 혹시 백만 원 상금 주는 거 아닌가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 놀랍게도 백만 원 이상의 가치로 여러분 인생의 소중하고 특별한 경험을 선물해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손님은 네, <laughs> 접니다. 오늘은 제가 질문자이면서 답변자이고 북치고 장구치고 오늘 제가 다 할 예정이에요. 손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려면 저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물꼬를 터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저 스스로를 섭외하게 되었어요. 잠깐 말씀드렸는데 어, 저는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강릉에 살면서 두 아들의 육아를 전담하고 가정을 돌보는데 투철한 직업정신을 가졌던 직업이 주부였던 프로페셔널 하우스와이프로 살았었어요. 그런데 둘째 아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서 인생 이막이 펼쳐지게 되더라고요. 여유로운 시간이 생기면서 어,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무엇인지 곰곰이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게 되었고요. 몇 가지 공개할 수 있는 리스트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일 번 쇼호스트 도전, 이 번 책 출간하기, 삼 번 라디오 디제이 도전, 사 번 유퀴즈 온 더 블럭 출연하기 등등이었어요. 마지막 소원은 좀 황당하죠. 그래도 뭐 소원은 소원이니까 한번 써보기라도 했죠. 그래서 이 소원들을 이루기 위해 용기를 내보기 시작했어요. 쇼호스트의 도전의 꿈은 강릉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경력단절 여성들의 재취업을 위한 프로젝트 사업에 지원해서 이루게 되었고요. 지금은 간간이 라이브 커머스에서 지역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책 출간은 코로나의 덕을 좀 보았어요. 작년에 엄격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우리 모두 좀 힘들었잖아요. 그때 강릉 시민들의 코로나 극복기를 출간해 주신다는 강릉 책문화센터의 프로젝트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삼 개월 동안 원고를 쓰고 삼 개월의 편집 교육 수정을 거쳐 마침내 작년 십이월에 빛을 보게 되었고요. 자, 세 번째 라디오 디제이는 지금 듣고 계신 이 방송, 올해 유월 강릉시 영상미디어센터 주관에 차근차근 배우는 동네 라디오라는 교육에 참여하게 되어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있으니, 어, 이 소원도 이루고 있는 셈이네요. 네 번째 소원은 프로그램 이름은 다르지만 왜서 강릉의 첫 게스트로서 일부분 이루었다고 우겨볼게요. <laughs> 모두 치열하게 살고 있는 희노애락의 인생 현장에서 용기 있게 도전하는 전업주부 인생의 이막 삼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 일들이 아주 감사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소소하게 이룰 수 있는 일들이었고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서 가능했기도 하고요. 조금 용기를 내어 하고 싶은 일들을 찾고 작전을 짜서 실천해보니 하면 된다라는 말이 맞는 말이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첫 손님께 공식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그래서 우경님은 왜서 강릉인가요? 네, 저에게 강릉은 하면 된다를 실현시켜 주신 곳이에요. 저의 버킷리스트가 이루어지도록 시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센터의 프로젝트들 덕분에 저는 약간의 용기와 결심을 가지고 도전했거든요. 소박한 저에게 이런 멍석을 깔아주신 강릉시 너무나 감사하고 좋습니다. 시민을 위한 강릉 문화도시사업 쭉쭉 화이팅입니다. 오늘 왜서 강릉의 첫 방송, 질문자이자 답변자인 저의 이야기를 조금 쑥스럽지만 나눠보았어요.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하네요. 방송에 대한 의견이나 소감 함께 나눠주시고 싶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감사히 새겨 읽고 더 좋아지도록 노력할게요. 강릉살이의 소소하고 진솔한 이야기, 왜서 강릉은 매월 일 회 업로드 예정입니다. 다음 방송 애타게 기다리지 마세요. 그냥 일상에서 건강하게 지내시다 때 되면 우리 만나요. 왜서 강릉은 여러분께 문득 문득 생각나는 방송이고 싶어요. 지금까지 강릉 시민라디오 왜서 강릉의 우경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